주부 남편 박서진, 따뜻하고 감동적인 남자의 모습. 최근 박서진 씨는 단순한 방송인이 아닌 가정 내에서 역할 모델이자 따뜻한 아버지, 남편으로서 시청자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다. 그의 모습은 단순히 주부 남편이라는 직책을 넘어서 진정성 있는 인간미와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을 보여주는 하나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특히 최근 방송에서 박서진의 가정생활이 공개되면서 많은 이들이 그가 보여주는 따뜻한 감동의 순간에 공감하고 있다. 1. 박서진, 주부 남편으로서의 첫걸음. 박서진은 최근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주부 남편으로서의 일상을 공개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박서진이 가정에서 어떻게 역할을 분담하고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가족을 챙기는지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가 내조를 하는 모습, 아내와 아이들, 부모님과 함께하는 일상은 단순한 예능적인 요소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진지하고 따뜻한 인간적인 감정을 전달했다. 박서진은 특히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으로서의 면모를 자주 드러냈다. 그는 방송을 통해 주부 남편으로서 요리와 청소를 맡고 가족을 위해 식사를 준비하는 장면을 자주 보여주었다. 이 모습은 전통적인 남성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유형의 남편상을 제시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2. 가족과의 깊은 유대, 진심을 나누는 시간. 박서진의 방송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그가 가족과 나누는 진심 어린 대화와 감정들이었다. 예를 들어 그는 아버지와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내면적인 갈등을 풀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담배를 끊기 위한 노력과 그 과정에서 벌어진 에피소드는 단순한 가정 내 갈등을 넘어 인간적인 성찰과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깊은 신뢰와 이해를 보여주었다. 이번 방송에서 박서진은 아버지와 함께 담배를 끊기로 결심하며 아버지의 비밀을 알게 된다. 하지만 그 비밀을 알고 난 후에도 그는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배신감을 느끼기보다는 더 깊은 이해와 사랑을 느낀다. 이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부모와 자식 간의 진정한 소통과 감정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다. 박서진은 아버지의 손을 잡고 걸으며 그동안의 마음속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이 장면에서 그가 표현한 감정은 매우 진지하고 감동적이었다. 그가 느낀 감정은 단순히 과거의 실망을 넘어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얻은 새로운 깨달음과 사랑을 기반으로 하고 있었다. 많은 시청자들이 이 장면에서 감동을 받았으며 박서진의 진심 어린 표정과 손을 잡고 걸어가는 모습은 그 자체로 큰 울림을 주었다. 3. 박서진의 가정적 남편 모습. 그 너머의 의미. 박서진이 방송을 통해 보여준 것은 단순히 가정적인 남편의 모습만이 아니다. 그는 집안일을 도맡아 하는 모습에서 가정 내에서의 평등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실천하고 있다.
이를 통해 그는 기존의 남성상이 아닌 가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현대적 남편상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다. 박서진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가정의 중심은 남자만큼 여성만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그의 가족을 대하는 태도에서 드러나는 사랑과 존중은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일깨운다. 박서진은 방송을 통해 자신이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그 고민을 실천하며 진지하게 가족을 돌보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4. 담배 끊기 에피소드. 아버지와 아들 간의 갈등과 화해. 박서진과 그의 아버지 간의 담배 끊기 프로젝트는 그들 사이의 갈등을 해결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아버지가 담배를 몰래 피우는 모습을 발견한 박서진은 이를 계기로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발생한 갈등을 풀어가게 된다. 이 과정에서 박서진은 아버지에게 담배를 끊을 수 있도록 돕기로 결심하고 아버지와 진지하게 대화를 나눈다. 박서진은 아버지에게 담배를 끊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이해하고 아버지의 어려운 감정을 헤아리며 감동적인 대화를 나눈다. 이 장면에서 아버지와 아들 간의 갈등은 결국 해결되고 그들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지며 감동을 선사한다. 특히 박서진이 아버지의 손을 잡고 걸으며 대화하는 모습은 가족 간의 사랑과 소통을 넘어서는 깊은 감동을 전해준다. 5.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 그 속에서 발견한 진정한 행복. 박서진이 방송을 통해 보여준 또 다른 감동적인 순간은 바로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 속에서 발견한 행복이었다. 그가 김장을 하거나 가족과 함께 식사를 준비하는 장면은 단순한 일상적 활동을 넘어서 가족 간의 사랑과 유대를 더욱 깊이 있게 보여주었다. 특히 그가 가족의 중심에서 여러 가지 일을 도맡아 하면서 가족들의 사랑을 나누는 모습은 매우 감동적이었다. 박서진은 또한 가족과 함께하는 순간의 소소한 행복을 찾으며 가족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한다. 그가 아버지와 어머니, 형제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은 단순히 외적인 즐거움이 아니라 내적인 만족과 행복을 찾는 과정이었다. 이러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가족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다. 6. 박서진의 가정적인 남편이 된 이유. 부모님의 영향. 박서진이 주부 남편으로서 진지하게 가족을 돌보고 가정 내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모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향에만 의존하지 않는다. 그의 가정과 부모님이 그에게 미친 영향을 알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있다.
박서진의 부모님은 그에게 사랑과 존중의 가치를 가르쳐준 중요한 존재들이다. 그의 아버지는 매우 진지한 성격을 지닌 분이었고, 박서진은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와 함께 많은 시간을 보냈다. 아버지가 보여준 인내와 책임감, 그리고 가족을 위한 헌신적인 모습은 박서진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그가 지금의 따뜻하고 책임감 있는 남편이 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박서진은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자라면서 자신도 언젠가 가정을 꾸리게 되면 가족을 사랑하고 책임을 다하는 남편이 되어야겠다고 결심했다. 이러한 가정에서의 배경은 박서진이 주부 남편으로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가정을 이끌어가는 데 큰 영향을 미쳤다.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며 자란 박서진은 결혼 후에도 그 사랑을 아내와 자녀들에게 고스란히 전달하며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더욱 강화했다. 7. 박서진. 가정과 일의 균형을 찾다. 박서진은 예능 프로그램 출연뿐만 아니라 가수로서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다. 그러나 그의 방송 출연과 가수로서의 활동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가정과 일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다. 그는 항상 가정의 소중함을 강조하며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우선시한다. 박서진의 활동을 보면 그는 일과 가정을 병행하면서도 가정에 대한 의무와 사랑을 놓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여준다. 예를 들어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가족과의 저녁 시간을 놓치지 않거나 자녀들이 필요로 할 때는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또한 그는 아내와 자녀들의 삶을 지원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며 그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다. 이러한 모습은 그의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기며 가정과 일을 균형 있게 해나가는 모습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10. 박서진. 가족을 위한 결단력 있는 선택. 박서진의 가정은 단순히 가족이 함께 살고 있는 공간을 넘어서 사랑과 이해가 넘치는 따뜻한 보금자리이다. 그는 가정을 꾸리면서 늘 가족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이를 위한 결단력 있는 선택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일할 때도 가수로서 활동할 때도 언제나 가족과의 시간과 약속을 우선시한다. 이러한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가족을 위한 사랑과 헌신의 중요성을 일깨워준다. 박서진이 보여주는 가족을 위한 결단력 있는 선택들은 그가 얼마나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가족을 위해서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결론. 박서진. 진정한 주부 남편의 모델. 박서진은 주부 남편으로서 가정을 이끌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가족을 돌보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출연을 넘어서 가정 내에서의 진지한 책임감을 가지고 가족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
박서진이 보여주는 진정성 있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가 가족을 위해 얼마나 헌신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박서진의 모습은 현대 사회에서 가정 내에서 남편과 아버지가 어떻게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좋은 예시를 제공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가정의 중요성과 가족 간의 사랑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감동적인 순간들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